안녕하세요, 에브리띵입니다. 벤츠 차종의 서비스 리셋 방법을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리셋 설정을 하기 위해서는 전화 버튼과 OK 버튼을 5초 정도 함께 눌러줘야 하는데요. 전화 버튼을 OK 버튼보다 0.1초 정도 빨리 눌러줘야 합니다. 바로 진행해 보겠습니다. 우선 시동이 꺼진 상태에서 시동 버튼을 한번 눌러줍니다. 시동 버튼을 누른 후 trip 화면을 전체 주행거리가 나와 있는 화면으로 화살표 방향을 눌러 전환해 줍니다. 전체 주행거리 화면으로 전환 후 전화 버튼과 OK 버튼을 함께 눌러줍니다. 전화 버튼을 0.1초 빨리 누르는 거 잊지 마시고요. 잠시 기다리시면 서비스 메뉴 화면이 나옵니다. 메뉴 중에서 Assist Plus를 선택해 줍니다. Ignition on 상태에서 가능하기 때문에 시동 버튼을 한 번 더 눌러줍니다. 종합점검을 선택하시고 점검 완료 확인을 선택합니다. 오일 등급을 선택하고 서비스 완료 예, 철회 불가 확인. 종합점검이 완료되어 서비스 리셋이 완료가 되었습니다. 서비스 리셋 방법을 다시 한번 정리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이상으로 벤츠 서비스 리셋 방법에 대해서 알아보았습니다. 기타 궁금하신 사항은 댓글이나 블로그에 남겨주시면 답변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